자, <clears throat> 캡틴 쯔바사 투 네 번째 녹화를 시작을 해봅시다. 정보. 미드필더 토니뇨? 토니뇨와 빙... 빙? 아, 윙이구나. 윙. 윙 네이. 이름은 네이죠. 포지션이 윙이고 이름이 네이. 네이가 콤비 플레이를 사용한다. 왜 이렇게 이름이 <laughs> 포워드와 미드필더는 어, 포워드와 미드필더들은 두 사람을 자유롭게 놔두지 말아라. 스코어 메모. 오늘도 역시 이어지는 외계어의 향연. 근데 이건 그다지 외계어 같지가 않다. 어차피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이게 아이고! <clears throat> 어차피 아니 정보 말고 어차피 애들 실제로 말하는 거나 <laughs> 이, 이거 나오는 거나 일본어 모르는 사람은 똑같이 못 알아보니까. 완전 해내님 어서오세요. 팀 데이터 교체를 해봅시다. 아이 레벨을 왜 보지? 체인지. <clears throat> 아, 지금 체인지 할 필요가 없구나. 내가 왜 체인지를 했지? 일본어는 그냥 보통 하는 거예요. 이 정도는 다들 하는 거 아니었어요? 시작. 좋아, 모두 가자! 오! 이번 판은 파르메이어, 그, 저 어떻게 읽냐? 타하마타. 네이! 얘가 네이군요. 네이 모한인가? <clears throat> 네이군을 마리니 사명. 태클 태클 패스컷. 아니, 역시 네이답군. 얘가 그거 하지 않나? 분신 드리블 같은 거 하던데. 제발! 오케이! 안돼! 바티스타. 아이고. 아, 네이 한번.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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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군에게 츠바사가 붙었다. 태클. 사라지는 페인트. 아름답게 저 이런 게 어딨어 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이 부분을 얼마 전에 스마트폰으로 해봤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clears throat> 음, 감흥은 없네요. 심포님 어서오세요. 네이돔? <laughs> 네이돔? 레나트는 일단은 위험하니까 일단 자리를 지킵시다. 미가마이를 참는다. 네, 어서오세요. 발리슛, 펀치, 젠장.
토니뇨의 발리슛이 상파울로 골을 갈랐습니다. 우리 애들 조주, 아, 조조조? 도대체 뭘 하는 거야 이 녀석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네, 다녀오세요. 패스. 지우. <clears throat> 예, 브라질 리그 맞습니다. 리오컵이에요. 브라질의 유소년 축구단의 그 최고를 가르는 리오컵입니다. 아, 애들이 너무 그거 한데? 쯔바사. 쯔바사군에게 낮은 볼. 팔 번이 나왔다. 스루 한번 해봅시다. 십일 번이 받겠죠? 스루. 낮은 볼. 아이 젠장. 적 삼 번이었다. 스루 하면은 적 골키퍼가 가끔씩 그 균형을 잃곤 하던데. 안돼! 좋았어! 공을 뺏겼지만 다시, 다시 되찾는 이 위험. <clears throat> 근데 츠바사 체력이 왜 저렇게 없지? 샤이니님 어서오세요. 슛. 드라이브 오버헤드, 오버헤드 킥 씁시다. 이 정도면은 아마 골을 성공시킬 수 있을 거예요. 이거다! 츠바사군의 오버헤드 킥! 안돼! 오케이! 아, 쌍크마구나! 지우군의 헤딩. 파르메이라스네. 팔메이라스. 팔메이라스의 골을 갈랐습니다. 운이 좋다뇨. 이게 실력이죠. 이런 걸 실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습니까? 모름 말고. 원투 리턴. 중간에서 커트 한번 지우! 아, 좋아. 맞, 막자, 막자, 막자. 바티스타가 막는다. 태클. 누구냐? 츠바사 제발! 오케이! 바빈톤. 너무 가까이 붙어있으니까 패스를 한번 해줍시다. 타하마타. 음, 아, 축구 광팬이세요? 그렇군요. 패스. 지우. 포켓몬의 지우군이 출연했다. 한번 슛 한번 쓰진 말고 트래핑. 좋아. 잡고 오 번이 다가왔다. 아이씨. 일단은 슛을, 아, 원투. 아니야, 원투. 아, 원투 되겠다. 츠바사한테 <clears throat> 패스해주고 츠바사가 다시 리턴 해주고. 좋았어. 이 원투 리턴이 굉장히 좋지요. 슛. 발리슛.
어? 코너킥이다. 아, 안 좋다. 음, 체력이, 플라톤 얘가 좀 체력이 있을 거예요. 이때 유소년들은 지금 좀 늙어서 은퇴했을 거라고요? 아니에요. 이게 지금 구십, 구십 년도니까 유소년이니까 이때 열일곱 살로 쳤을 때 십, 이십삼 년 열일곱 살에 이십삼을 더하면은 어휴, 한 오십 됐겠네. <laughs> 은퇴했겠네. <laughs> 렉터님 어서오세요. 지우, 바빈턴. 사십 대 가장들. 육 번과 십 번이 다가왔다. 슛! 좋았어! 오! 좋았어. 또 우리 편이다. 도톨. 일단 어느 정도 유인을 합시다. 코너킥 상태에서는 마리니. 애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으니까. 어이구야. 좋아. 타하마타 한테 다시 한번. 오! 야 임마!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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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laughs> 붙어, 붙어! 아, 거기서 걸릴 줄은 몰랐네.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바티스타와 쯔바사. 요거 백 퍼센트 뺏어야 돼. 좋았어. 아이고! 미와 경부님 어서오세요. 좋아, 막아라. 아마라오. 태클. 아이고! <clears throat> 이건 뭐, 오! 기대 안 했는데, 플라톤. 위치 좋고! 오예, 수비수들 다 빠졌어! 교탁님 어서오세요. 높은 볼에 몸을 맞춘다. 헤딩! 아니, 또다시 코너킥. 하. 바빈톤, 얘가 좀 체력이 남아있었으니까 패스. 음, 어디 보자. 체력 많은 놈한테 일단 공을 돌립시다. 어차피 이거 성공 못해요. 네, 업사이드는 없습니다. 일단 리마한테 해서 볼을 돌립시다. 날 따라와봐라 요렇게 날 따라와봐라. 하야테처럼님 어서오세요. 좋아. 위치 좋고. <clears throat> 츠바사 제발 걸리지 말아줘. 츠바사군의 드라이브 슛! 이렇게 드라이브 슈터! 좋았어. 중간에 걸리지 않고 단번에 골문을 쇄도합니다.
파르메이라스의 골을 갈랐습니다. 업사이드, 업, 오프사이드죠. 오프사이드. 축구의 규칙 중 하나인 오프사이드. 근데 저는 그 오프사이드가 정확히 뭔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상대편 수비수 두 명 있는 그 사이로 그 패스를 하면 안 된다는 규칙일 거예요. 아마도 제가 알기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좋아. 일단 리드를 하고 있어. 근데 그게 왜 오프사이드가 왜 반칙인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어허! 기회, 좋은 기회를 잡았어요. 드라이브 슛을 한 번 더 쓰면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제발 걸리지 마라. 오! 키퍼가 날아갔네요. <clears throat> 아유, 좋아라. 네, 저분 오프사이드 말하는 겁니다. 오프사이드, 공을 받는 선수가 공이 출발하기도 전에 상대의 최종 수비수보다 더 뒤에 있는, 아, 그런 거군요. 자, 태클을 해줍시다. 오프사이드가 그런 거였군요. 사라지는 페인트! 페인트, 속임수라는 뜻이죠. 사라지는 속임수. 어차피 루즈 타임이니까. 토니뇨! 안 돼! 토니뇨! 아니, 얘 왜 드라이브 슛 써! 아, 너무하잖아. 씨. 이거는 못 막는다고 봅니다. 골키퍼가 아니라 허수아비야, 그냥. <clears throat> 상파울로의 킥오프. 근데 별로 할 게 없죠. 지금은 체력을 보존하는 게 중요합니다. 휘슬이 불었다. 상파울로의 리드로 후반전으로 향합니다. 플로라님 어서오세요. 근데 <clears throat> 업사이드는 너무 그거 한 것 같아. 어려운 것 같아. 업사이드는 업사이드를 지적하는 심판도 그렇고 업사이드 판정을 하는 선수들도 그렇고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갑시다. 오프사이드인데 발음이 어려워서, 오프사이드가 어려워서 업사이드 업사이드 이렇게 발음을 하죠. 잠깐만, 어? 갈라 그랬는데? 패스하려 그랬는데 제가 알아서 뒤로 가주네요. 갑시다. <clears throat> 아, 여기 위치가 안 좋은데? 원투 리턴 되나? 아, 주변에서 우리 편이 없다. 다시 돌립시다. 바티스타. 오호. 바티스타 패스 캐치. 어우, 야, 선수들 너무 많이 모여있다. <clears throat> 좀 더 위로. 위로 좀 올라가고 십일 번에게 패스. 오! 잠깐만! 아, 젠장. 십일 번에게 패스해야 되는데 중간에 이상한 한테. 오! 근데 얘가 잡았다. 캡틴 쯔바사 투에선 이러한 웃지 못할 촌극도 가끔씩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우, 낮은 볼에 움직임을 맞춘다. 로카프 오구원님 어서 오세요. 일단은 슛 한번 써봅시다. 어이구! 좋았어. 애들이 너무 많이 모이면은 <clears throat> 어우, 쯔바사 체력이 너무 없는데? 좋아. 낮은 볼이다. 아, 이거 발리슛밖에 없는데? 높은 볼을 써, 높은 볼이어야 오버헤드 킥이라도 쓸 텐데. 아, 이거 위험하다. 아, 이거 체력이 없어가지고. <laughs> 타하 마타. 포지션 바꾸지 않는다. 패스. 이거 좀 츠바사 체력이 이백십오. 세조님 어서오세요. 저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 영어를. <clears throat> 네, 어서오십시오. 자, 일단은 이거는 애들을 뺍시다. 수비수들을 유도를 합시다. 마리니. 지금 우리 편에서 골을 넣기가 어려운 상황인데다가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끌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이구. 아, 스케르초님이군요. <clears throat> 바티스타. 예리한 패스. 허기텐님 어서오세요. 플라톤. 다시 한번 패스를 돌립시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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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아, 츠바사한테 보내야 되는데 너무 멀다. 일단 지우를 거쳐서 오케이! 사 번과 오 번에게 둘러싸였다. 패스. 츠바사. 이게 캐릭터를 조작하지 않으면은 그 사이에 아우!
어떤 캐릭터를 조작을 안 하면은 그 사이에 체력이 조금씩 타요. 찹니다. 아, 지우라면 포켓몬을 써야 된다고요? 어? 어우씨, 애들 너무 많다. 마리니. 여기다 패스를 해줘도 마리니가 받을 겁니다. 이렇게 근처에 있으면 알아서 받아주죠. 굉장히 똑똑한 녀석들이에요. 오호! 움직임이 바뀌었다. <clears throat> 바티스타. 깡통 탱커님 어서오세요. 좋아! 아, 젠장! 순간 츠바사한테 빈틈이 있었는데. 지금 얘가 체력이 지금 계속 차고 있죠? 이게 체력이에요. 가츠라고 해서 근성인데, 근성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게 체력입니다. 어디 보자. 피씨 엔진 게임을 하냐고요? 거의 안 합니다. 아, 이거 수비들이, 수비가 너무 예리한데? 근데 에뮬레이터, 그러니까 게임이 있긴 있어요. 근데 게임이 몇 개 없어요. 피씨 엔진은. 어, 일단 드레, 트랩으로 받고 패스로 츠바사에게 체력이 삼백까지 찼습니다. 트랩. 좋았어! 이 위치에서 바로 드라이브 슛을 써주면 추가 득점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슈터! 이케! 카토켄 찬찬이라는 게임이요? 처음 듣는데? 피씨 엔진은 잘 몰라서. 월야님 어서오세요. 피씨 엔진은 제가 좋아하는 알피지가 몇 개 없어가지고 해본 게 별로 없네요. 오요요! 뚫, 뚫렸죠? 뚫렸죠? 안돼! 페널티 에어리어! 좋아, 도톨. 아, 뿌요뿌요 만든 회사 게임이요? 뿌요뿌요를 만든, 만든 게임은, 아, 만든 회사는, 야, 얘들아, 너 왜 없니? 뿌요뿌요를 만든 회사는 컴파일이죠. 펀치나 합시다. 왜 못 막니, 근데 얘는? 얘는 왜 못 막을까요? 아, 지진 않는데. 지지는 않는데. 어차피 내 골키퍼가 호구라도 내가 워낙 잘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내가 너무 내 잘난 척을 했네. 얘 체력이 얼마나? 백이십칠. 아직 체력이 아직 모자, 모자란데.
나 뭔 말하다 말았니? 아니, 저분 지금 계속 피씨엔진 게임 다운로드 얘기해가지고 지금 뭔, 뭔 말하려고 그랬는지 까먹었다. 일단 볼을 돌립시다. 원투. 아니야, 아니야. 드리블하자. 다시 한번 스루를 시도해봅시다. 스루. 음, 좋아. 패스. 츠바사에게 패스. 센터링. 일단 요거를 비켜줘야 되고, 오케이! <clears throat> 어, 마도전기 이 마도사의 탑이 컴파일 게임 중에 제일 재밌다고요? 음, 취향이 독특하시군요. 일단 스루를 합시다. 스루. 요렇게 하면 칠 번이 받을 거예요. 볼을 흘리는 거죠? 볼을 흘린다. 낮은 볼에 움직임을 맞춘다. 슛! 스루에 당황하지를 않네, 골키퍼가. 오! 그리운 선비님 어서오세요. 젠장! 어우, 네이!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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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토니뇨, 토니뇨! 이 무서운 놈. 제발! 오케이! 좋았어! 버티기 작전이다. 어, 근데 스루가 안 먹네. 스루 하면은 골키퍼가 당황해서 밸런스를 잃, 잃는데. 원래 그래야 되는데. 나의 전략이. 패스캐치. 와, 근데 여기 골키퍼가 좋네요. 파워가, 실력이 좋네. 그니까, 어, 아무튼 실력이 좋네요. 슛! 볼에 다가간다. 오우! 누구냐? 바티스타. 키퍼와 오 번. 패스. 쯔바사에게 패스. <clears throat> 이거를, 오, 아, 야. 키퍼가 이렇게 나왔을 때 패스에 성공을 하면은 골대가 텅텅 비기 때문에, 골대가 텅텅 비기 때문에, 아우, 무조건 슛을 성공시킬 수가 있는데, 오, 아쉽다. 제오 회전 상파울로 대 산토스 레벨업. 많이 대량 레벨업을 했네요. 삼삼구 십, 열 명. 자, 그럼 일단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